오랜만이다. 오랜만은 아니고 선생님 일타 강사 수업이 잘 돼가지고 학생이 생겼다. 그래서 나의 첫 제자를 소개할게.
차렷! 일중쇼! 차렷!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수영입니다.
선생님이 어렸을 때 정말 좋아하던 가수님이랑 성함이 똑같으셔서, 근데 이제 제자니까 반말을 해야 되잖아.
네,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 수영아! 한번 해보자.
네.
오늘 공부할 노래는
두 눈을 떴을 때
안예은이라는 작곡가가 썼고 너와
저랑 닮았나요?
똑같이 생겼단다.
아, 정말 이쁘겠구나.
정말 예쁘고.
선생님, 저 그런데 이렇게 수업 자체를 받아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네.
아들 수업 참가는 해봤는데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수업을 받게 되다니요.
네.
너무 떨려요.
되게 감회가 새롭겠어.
그렇지요.
네.
공부는 정말 하기 싫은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졸리네요.
일어나시고, 자, 아들이 수업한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안예은이라는 작곡가가 썼고 너와 이름이 같은 이수영이라는 대가수님께서 부르신 천왕성이라는 노래를 오늘 공부할 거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천왕성이라는 행성이 혹시 무슨 행성인지 아니?
몰라요.
그 선생님이 어렸을 때는 태양계를 공부를 하면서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이렇게 태양계에 있는 행성의 순서를 공부하곤 하였어.
네. 네. 그랬어요?
너무 나이가 어려서 잘 모르나 보다.
네, 저 정말 몰라요.
아들을 몇 살 때 낳은 건지 잘 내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수성, 금성, 지구, 우리의 지구, 그리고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까지.
같이 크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명왕성이 이제 행성이 아니라는 설이 있는데 아무튼
네. 그러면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 물리 시간이에요? 노래 배우는 시간?
음악 시간이야.
음악, 예.
이 작곡가가 이런 걸로 곡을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어갖고 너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일곱 번째 있는 태양계 가족에서 일곱 번째에 있는 행성을 이제 천왕성이라고 해.
아, 그렇구나. 네. 네. 예.
근데 제목부터 천왕성이다. 그러면은 이 노래 배경이 뭐겠어?
배경이요?
네.
우주인가요?
맞아요! 와, 천재입니다.
선생님, 이제 저는 그만 하산하도록 할게요. 다 배운 것 같아요.
<laughs>
다 알 것만 같아요.
안 됩니다.
네?
왜냐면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우.
그래서 배경이 보이면 그렇게 하도록 해요.
저 좀 누워서 배워도 될까요?
여기 자유로운 느낌이어서 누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일타 강사한테 배우면 이런 게 있어야죠.
그렇죠.
편하게. 해보세요, 선생님.
아, 제가 해보겠습니다. 마음껏. 그래서 천왕성이라는 행성은 이 지구과학 시간처럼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음악 시간이라는 걸 명심하고, 천왕성이라는 행성은 극저온에 엄청나게 차가운 그런 걸로 이루어진 행성이에요.
네. 네. 아, 제 발이랑 같네요. 제가 수족냉증이 있는데.
네. 우리 발과 같아요. 수족냉증이 있는 그거보다 더 차가운 행성이에요.
지금도 엄청 차가운데.
그래서 얘는 뭐냐면 태양계 가족 중에 유일하게 얘네가 뺑글뺑글 도는 거를 뭐라고 하죠?
모르는데요?
공전이라고 해요.
아, 자전!
자기 혼자 도는 건 자전. 그렇지!
아, 이 나이에 아직도 그걸 기억해야 되나.
천재입니다. <laughs>
오늘 알았어요.
그리고 태양계 가족이 줄을 서서 도는 것을 공전이라고 한답니다.
네.
근데 얘는 행성들 가족 중에 유일하게 누워서 돌아가는 애예요.
아, 그래, 누워서 돌아야지.
그래서 예.
그래야 어지럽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몰라요? 그냥 한 말인데요.
<laughs> 그래서 얘는 왜 누워서 도냐? 옛날에 태양계가 이제 막 생길 때쯤에, 저도 사실 잘 몰라요. 지구과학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태양계에서 얘가 이제 외계의 다른 물질이랑 너무 세게 부딪힌 거지. 그 충격으로 얘가 일어나지를 못하는 애예요.
아, 아픈 아이군요.
그래서 누워서, 예, 아프고 차가운 애예요. 춥고 슬픈 애예요.
불쌍하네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들어봤을 때 슬프지요. 예.
아, 그 가수는 맨날 왜 그렇게 슬플까요?
왜냐면 이게 이수영 가수님도 그런 슬픈 노래를 하시는데 저도 왜 그러신지 모르지만 전 되게 좋아했거든요.
네. <laughs> 아,
근데 이 곡을 쓴 사람도 항상 그런 우중충한 노래를 쓰는 작곡가였어.
둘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 둘이 이제 만나니까 어떻게 되겠어.
우중충한, 네, 우주로 갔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노래를 볼게요. 얘가 이제 그 화자가 되는 거야. 말하는 사람.
아,
그래서 얘가 누굴 이렇게 어떤 외계 물질과 뻥 충돌을 해서 누워서 기절을 했다가 두 눈을 떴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란 말이지.
아, 그때 한 방 맞았을 때 딱 깨고 나서 생각한 거구나.
그렇죠. 두 눈을 떴을 때, 정신을 차렸을 때, 주위를 둘러봤을 때 어둠이야 라고 했어요. 얘가 이렇게 누운 채로 눈을 딱 떴는데 대충 이제 정신을 차릴 거 아니에요?
블랙아웃 됐나 보다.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세게 부딪혔으니까. 어둠이야. 왜냐면 우주가 선생님이 가보진 않았지만 어두울 거 아니에요?
그러겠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두 손을 뻗어봐도 소리를 질러봐도 목 놓아 울어봐도 어둠이야. 이것은 얘는 이제 직접적으로 얘의 상황을 묘사를 해주는 거고, 얘는 이제 실제로 손을 뻗었는지 소리를 질렀는지 선생님은 몰라. 근데 이제 비유적으로 이렇게 애를 써봐도 주변에 아무도 없는 어둠이다. 그러니까 어떤 우중충한 상황을 묘사해주는 구절이 노래 첫.
구절이군요.
그렇죠.
아무튼 뭔 짓을 해도 깜깜하다 이 말 아니에요.
그렇죠. 아유, 너무 이해를 정확하게 들어왔어.
이렇게 했으면 진짜 1등 했을 것 같아요.
아까 천왕성이 누구랑 부딪혀갖고 누워있는 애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애가 차가운 애라 그랬지.
네.
그래서 부딪힌 애도 얼음덩이였다는. 그게 이제 저기 어디야, 스마트폰 저기 검색을 해보면은 천왕성 이러면서 쭉 나와. 그러니까 내가 지구과학 선생님이 아니니까 나중에 찾아보도록.
아, 알아서 찾아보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순간을 나타낸 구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시리던 순간의 반짝임, 이리도 길게 여운이 남아. 이것은 그때 부딪힌 게 너무 세가지고 나는 아직도 누워있다.
어허이야.
그리고 뒷줄을 보면은 숨막히는 한기만 이어져. 왜냐면 얘도 차갑고 넘어진 애도 차갑고 넘어뜨린 애도 차갑고, 얘는 얼음 조각으로 덮여있는 느낌을 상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둘리 보면은 둘리 알아요?
아, 그러네요. 둘리 알죠.
응.
그럼요.
어떻게 알지?
선생님 어떻게 알아요? 나 그때 박물관이요?
박물관에서 봤어. 20세기 박물관 이런 거.
저희는 지금 어느 시대에 살아요?
<laughs> 일단 어느 시대에서 하냐면 이 작곡가랑 가수가 지금 이 세상에 없잖아.
아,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laughs> 배경을.
저도 박물관에서 본 것 같아요.
그치. 우리는 볼 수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laughs> 마지막을 보면은 누군가 나를 구해줄까요? 이거는 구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얘가 지금 힘이 없는 애야. 일어날 힘도 없는 애잖아.
네. 네.
그러니까 누워서 돌겠지? 그래서 그냥 이렇게 누워가지고 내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을까? 근데 자기는 알고 있어. 평생 이렇게 누워있어야 된다는 걸. 그거를 행성의 특징과 결합하여 표현한 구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혼잣말 한 거네. 그죠?
그렇죠?
네.
아우, 세상에 너무 똑똑해서 어떡하냐.
아, 나 또 혼잣말.
자, 후렴을 보면 수천 번의 봄과 수천 번의 여름을 지나오고서도, 이게 한 문장이거든? 머물러 있어까지.
네.
수천 번의 봄과 수천 번의 여름을 지나오고서도 머물러 있어. 근데 어디서? 이곳에서 언제까지나.
이곳에서.
왜냐면 얘는 지구랑 다르게 우리는 지구가 뭐 하루가 24시간이고 막 이런 거잖아. 얘는 한 계절이 21년인가 40 몇 년인가 그래.
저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왜냐면 난 지구과학 전공이 아니니까 알아서 찾아보도록 해.
예.
그래서 아무튼 길어. 몇십 년이야.
네.
근데 얘는 그거를 누워갖고 계속 돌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인간이 셀 수 없는 계절을 지나왔겠지 얘는. 그래서 수천 번의 봄과 수천 번의 여름을 계속 지나오고서도 여기서 계속 그냥 머물러 있는 거야, 누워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을 보면은 오늘도 난 영원히 살아. 이것은 영생! 이게 아니고 얘는 별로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계속 살아.
죽지 못해 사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진짜 내 삶과 같다고.
벌써 그러면 어떡하지?
아, 그런가요?
응.
우리 엄마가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아빠가 늦게 들어오면 그 얘기했어요.
응. 아이고.
이 인간 내가 죽지 못해 산다 정말. 그랬던 것 같아요.
왜 들은 것 같을까?
그지?
왠지 들은 것 같네. 죽지 못해 사는 거야, 아무튼.
맞아요. 예.
그래서 왜냐면 이 태양계라는 거기에 매여 있어야 되잖아, 이 레일 안에.
그쵸.
그렇기 때문에 떠날 수가 없는 거야.
떠날 수도 없잖아. 그죠?
선생님은 이제 천왕성과 외계 물질이 충돌했다고 보지만 우리가 알기 쉽게 제일 보편적인 감정으로 설명을 하자면 이 사람이 사랑을 하다가 너무 세게 뭔가 안 좋게 돼가지고 이 충격으로 그냥 계속 아련하게 기다리는 느낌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지.
네.
두 번째로 넘어갈게, 다시.
2절이 된 건가요?
그렇죠. 오늘도 난 영원히 살아 하고 이제 2절로 넘어가는 거예요.
네.
그 아리던 순간에 반짝임 하는데 1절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이 작곡가의 특징이 나와요.
거의 래퍼예요. 그래서 노래 부를 때 계속 헷갈려요.
그래, 노래방 가서 불렀었구나.
1절과, 예, 예, 맞아요. 1절과 2절이 어찌나 헷갈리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작곡가가 원래 이렇게 요런 부분만 바꿔.
아리아리 시리시리 시리시리 그럼 시리던 하면 시리가 대답하고 그랬거든요.
아, 정말.
예.
얼마나 발음이 정확하면은 세상에 대답을 하는지. 아무튼 그래서 이 작곡가가 원래 이딴 식으로 노래를 써. 그래서 자기 노래도 맨날 가사를 다 까먹고.
아, 그게 정상인 거죠?
그렇지.
아, 그러니까요.
시리더니 먼저인지 아리더니 먼저인지 숨 막히는 게 먼저인지. 응?
맞아요!
응. 그래서 이거 쓰고 가수님이 좀 싫어하셨을 거야, 그때.
아이, 그렇진 않았을 거예요.
<laughs> <laughs> 아무튼 이게 작곡가의 특징이다.
준 대로 다 부르죠.
그래갖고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바른 위치에 바른 단어를 집어넣으시오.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너가 만약에.
그거는 이수영 씨도 맨날 틀릴 것 같아요.
그치.
네.
원작자도 틀릴 거야, 이거는.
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어디가 어딘지. 그래서 일단 요 내용은 이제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 여기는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해놨냐.
네.
시리던 아리던 이 헷갈리게 표현을 해놨다 이거야.
네.
그리고 이리도 길게 여운이 남아. 여기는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숨 막히는 이었지. 근데 여기는 더 간다. 살을 애는 밴다는 거예요. 너무 아프고 막 추워가지고.
맞아요. 동상 걸리면은 피가 줄줄 나지.
그렇지, 그렇지.
응?
그러니까 아픈 애야. 너무 춥고.
응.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 근데 이거를 또 이제 시험 문제 보면은 어디가 살을 애는 이고 어디가 숨 막히는 이고 이런 거를 헷갈리게 해놨지.
그런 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후렴을 시험에 무조건 나와요, 여기.
시험에 나오겠네요, 그럼 여기. 아, 너무. 선생님 딴 거 내면 진짜 가만 안 있을 거예요.
학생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거를 무조건 낼게. 후렴을 보면은 또 이렇게 바꿔놨어. 여기가 1절에서 뭐였는지 기억나니 혹시?
1절은요.
<laughs> 응!
봄이다, 봄!
여긴 봄이었고 여기는 여름이었어.
맞아요. 봄, 여름, 삶, 죽음. 이거 뭐였더라?
원작자도 헷갈릴 거야.
아, 이것도 시험에 나오겠다, 이거.
항상 이딴 식으로 써, 가사를.
그러면 선생님, 이거를 부를 때 수천 번의 봄과 수천 번의 죽음을 이렇게 부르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그러면 요 다음 구절을 수천 번의 삶과 수천 번의 여름으로 슥 이렇게.
네. 아, 또 대꾸를 맞춰줘야 돼요?
그게 이제 작곡가의 욕심이었는데 아무렇게나 불러도 사실 모를 거야.
그러겠죠? 흘려서 부르면 되겠죠?
이렇게 여름, 죽음, 이게 모음이 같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죽음을 불러야 되는데 여름을 불렀다 그러면 여름 이렇게 그런 식으로 그냥 하면 되는데 시험 문제는 발음을 흘릴 수가 없지.
아, 그러네요. 여음을 이렇게 되겠네요.
연결하시오 하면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공부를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 게, 아무튼 여기는 1절에는 봄이랑 여름이었는데 얘는 이제 더 광범위해졌다고 보면 돼요.
너무 어렵네요.
그래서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지난 삶이랑 죽음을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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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돌아가면서 지냈던 애야. 그러니까 그 세월을 보여주는.
도르마무 같은 거네요.
그렇겠지? 선생님이 그 영화를 안 봐갖고 모르지만 아무튼 그렇게 엄청난 시간을 지나왔다. 근데 여기는 똑같기 때문에 여기는 헷갈릴 일이 없지.
그렇죠.
머물러 있어 언제나 이거잖아.
그러면 라이브 할 때 거기 안 부르면 안 돼요? 아까 불렀던 걸로 알아서 사람들이 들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러게요. 근데 라이브는 불러야 되니까.
아, 너무 힘드네요.
여기가 그리고 숨 쉴 데가 없잖아.
제가 그렇게 제가 아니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난 영원히 살아까지 이제 왔어요. 그래서 이제 대중음악에서 분위기 전환을 한번 해주는 걸 이제 브릿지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 부분이 이제 나오는데 여기가 이제 더 숨 쉴 데가 없어.
아주 제일 문제인 구간인 것 같아요.
제일 문제인 구간이에요. 여기는 더 명확하게 나와요. 얘가 누구랑 부딪혔는지, 뭐랑 부딪혔는지가 그대라는 단어를 통해서 이거는 예, 그렇지.
드디어 정체가 밝혀졌어.
가면을 벗고 정체를 공개해 주세요. 그대가 나왔습니다. 천왕성이라는 행성에서 비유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어쨌든 사랑 얘기 내지는 그것과 비슷한 인간의 감정에 이제 비유를 한 노래라고 볼 수가 있는 구절이에요. 여기가 처음으로 나왔어. 다른 인물이 처음 등장한 구절.
요즘도 이런 사랑을 해요? 속아도 다쳐도 꿈에서도 그리는 그런 사랑을 하나요?
선생님이 사랑을 안 한 지 오래돼서 잘 모르겠어.
슬프네요, 선생님.
몇 년 됐어. 우리는 수업을 하자.
네.
그래서 속아도 그대, 다쳐도 그대, 꿈에서도 그댈 그려요. 이것은 정신을 못 차리는 애라고 볼 수 있지. 애가 다쳐갖고 누워있는 추운 애인데,
살을 내고 막 이러는데도 그냥
근데 속아도 그러고 다쳐도 그러고,
이런 사람들이 꼭 사기를 많이 당해요.
우리는 조심하자.
노래 교훈이 있는데요. 네.
그러게요.
집에 갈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도 꿈에서까지 그린다는 거야. 얘가 꿈까지 꾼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안 올 앤 거를 알아. 그러나 어디 있나요? 오고 있나요? 그냥 계속 혼자서 되뇌이는 애야. 되게 어떻게 보면 수동적인 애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랑 부딪힌 누군가를 찾아가는 애가 아니고, 그렇지.
어떻게 묶여있는데 그럼.
그냥 누워가지고 나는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어디 있나요? 오고 있나요? 이러고 그냥 이렇게 하면서 되뇌이는 거야. 그냥 혼잣말로.
올 때까지 그냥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자기도 못 가는 걸 알아. 왜냐면 움직일 수가 없거든. 그리고 이제 다음 구절이 이게 발음하기 좀 어려워요.
맞아요.
기역, 시옷, 이런 쌍시옷 이런 게 진짜
아, 근데 쌍시옷 발음 잘하더라고요.
아유, 많이 해보 유연하게 나오는 발음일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는 뭐냐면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 뭐라 그랬지? 얼음 행성이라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그걸 이제 시적으로 풀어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얘를 인간화를 시켜서 속눈썹도 있고 콧장등도 있는 인간으로 대충 이미지를 그린 다음에 너무 추우니까 속눈썹도 얼고 콧잔등 위에도 막 얼음 조각이 막 떨어지는 그런 거를 이제 글로 그림을 그려놓은 느낌이라고 이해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무튼 인간이 지금 냉동이 되고 있다는 거야. 너무 추우니까.
맞아요.
근데 다음 구절을 보면은 그대를 닮아가요 라는 구절이 나오잖아. 이 원작자의 의도는 처음에 설명했듯이 얼음 덩어리랑 부딪힌 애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나도 점점 냉동이 되면서 그 얼음 물질을, 외계 물질을 닮아간다. 정말 딱딱하고 기계같이 쓴 구절인데 이렇게 그냥 말로만 아름답게 풀어놓은 거야. 그래서
그니까요. 남편이랑 싸우는데 똑같은 인간이랑 싸운다는 느낌이 어느 순간 들면 이제 더 이상 싸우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감정을 담아서 불렀을걸요?
그 가수님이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 원작자는 곡을 부르는 사람이나 곡을 듣는 사람이나 해석이 다양하잖아.
네. 네.
이 사람은 그 이과생처럼 딱딱하게 써놨어도 이거는 중복답안이 많은 문제다.
네. 아, 나에게 맞춰서 들으면 되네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렇지.
네.
이제 다 왔어요, 거의.
선생님이 수업 그만하고 싶으신가 봐요. 전 재밌는데 지금.
다행이다.
<laughs>
갈게. 이제 구체적으로 사랑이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을 해.
그러네요.
드디어. 그래서 이거 무슨 노래인지 고르시오. 1번 지구과학, 2번 물리, 3번 지리, 4번 천문학, 5번 사랑노래 이러면은 5번이지.
아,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착각할 수 있어. 지구과학, 천문학 이쪽이랑 헷갈릴 수가 있긴 해. 근데 여기 딱 짚어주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등장은 하기 때문에 사랑 노래라고 볼 수 있다.
엄청 헷갈려요.
그래서 사랑이라는 걸 깨달을 새도 없이. 그러니까 왜냐면 얘는 만났는데 부딪혀갖고 기절을 한 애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였는지 인제서야 그 수천 번의 어쩌고 저쩌고를 지나오면서 이제 그 긴 세월 동안 계속 곱씹은 거지, 돌아가면서. 그래서 이제 사랑이라는 걸 깨달을 새도 없이 그댈 보내고서.
우후.
왜냐면은 얘랑 부딪힌 애는 부딪히고 갔잖아. 그러니까 얘는 혼자서 그냥 계속 혼자 생각을 하는 애야. 그러니까 주변에 상담할 애도 없어. 왜냐면 토성이랑 해왕성이 얘랑 이렇게 붙어있는 애들이 아니니까 물어볼 수가 없어. 혼자 그렇게 하는 애였어.
네.
마지막 이 사람이 전구절에서는 아예 다른 내용을 썼어. 근데 원작자 생각에는 차라리 이렇게 아예 다른 내용을 쓰면 차라리 외우기가 쉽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한번 꽈는데 다시 수천 번의 뭐뭐를 또 썼어.
아, 여기서 또 달라요?
또 썼어. 또 달라. 고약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아주. 마지막 구절은 이제 수천 번의 계절, 봄, 여름을 썼기 때문에 이 작가가 단어 중복이 되는 걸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계속 이런 부분만 바꾸는 거야.
굉장히 강박적인 분이신 것 같아요.
강박적이고 그 단어 중복이 되는 걸 너무너무 싫어해서 거기 이제 강박이 있어갖고 사전을 막 뒤지고 그러다가 이제 이 작곡가도 라이브 하러 딱 가면은 가사를 막 다 까먹어버려. 그래갖고 계절이었는지 매일이었는지 봄이었는지 다 섞이는 거야.
그러니까 다 섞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막 가자는 거지.
근데 시험을 봐야 되니까 철저하게 외우도록.
아,
여기는 무조건 나와요. 이번엔 수천 번의 계절, 그 다음에 수천 번의 매일. 왜냐면 계절 썼고 봄 여름 썼고 삶 썼고 죽음까지 썼는데 뭘 안 썼지? 이러고 얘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아 그러면은 긴 세월을 제일 쪼갤 수 있는 단위 매일 이라고 해서 이제 쓴 거야.
정말.
마지막 구절은 이제 또 똑같아요. 머물러 있어 언제나 이곳에서 오늘도 난 영원히 살아 로 끝이 나는 노래고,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은 계속 강의하면서 강조한 어디에 1절이 봄인지 3절이 죽음인지 이거를 제일 공부를 많이 해야 돼.
아무리 공부해도 맨날 틀려요.
부르면 더 헷갈려.
네.
얘 노래는 부르면 더 헷갈려. 그래서
그래도 잘하실 거예요. 그 가수분은 노래를 사랑하니까요. 그죠?
잘하셨을 거야. 응. 원작자가 이제 감동을 받아갖고 그때 흘린 눈물이 흘러가지고 이제 한강이 되었다는 설이 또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개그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사랑 노래고 제목이 천왕성이지만 헷갈릴 수 있으나 사랑 노래고, 중점적으로 공부할 것 후렴 가사 그 단어를 배열하는 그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천왕성의 특징, 차가운 애고 추운 애고 누구랑 부딪혀갖고 누워있고 이런 거, 그래서 시간을 길게 살아온 애고 뭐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외우면 시험을 잘 볼 수 있지 않을까 하여요.
사랑 노래. 네. 그런 거죠?
생뚱맞죠?
그거 알아요, 선생님?
유튜브에서 봤어.
그러시구나. 네.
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이거 강의하면은 시간당 얼마예요?
이거는 많이 못 벌어.
얼만데요? 얘기해봐요.
시간 강사기 때문에 하는 만큼 벌어서 그래서 많이 하는 거야.
그러면 제가 제 친구 데리고 오면 저 좀 싸게 해주나요?
쪼개서 해야지. 건당이니까. 친구 데려오면은 떡볶이 사줄게.
떡볶이 살쪄서 싫어요.
<laughs> 근데 이제 곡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지금도 숨 쉴 데가 없고 설명을 했듯이 가사도 많고, 근데 원래 이거보다 숨 쉴 데가 더 없었어.
맞아요.
그래서 전화를 한 통을 받았었지. 받았었다고 해.
처음에 아웃사이더 곡인 줄 알았어요.
작곡가가 그냥 신나게 썼을 거야. 왜냐면은 너무 좋아하는
슬픈 곡인데 곡에서 신남이 느껴졌어요.
이 작곡가가 그때 앨범을 쭉 들어봤는데 혼자 되게 너무 나댄 것 같았대. <laughs> 되게 이게 차분한 와중에 혼자 이야! 이러고 이제 나는 이수영 가수 곡 썼다! 이러고 이제 나오는 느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천왕성이 이수영의 13년 만에 10집을 너무너무 잘 이끌어 주어서 지금 음반도 다 팔려서 다시 찍고 있고 지속적으로 여기저기 불려다니고 있는 걸 보면 전혀 명반이란 소리를 듣고 있어요. 덕분에요.
다행이네요.
내가 왜 이렇게 잘 알죠?
정말. 그래서 저도 왜 제가 다행이라고. 내가 팬이어서 그래.
저도 그래요. 예.
시험 준비 잘하고 80점 이상 맞으면 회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인데 회식을 해요?
사이다랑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허락 받고 와.
네, 감사합니다. 차렷! 열중쉬어! 차렷! 뒤로 돌아.